분입니다. 칠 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김천에서 온 최서윤입니다.
네. <laughs>
저희 시어머니는요, 지금 백이 세이십니다. 그렇게 엄하고 무섭고 건강하시던 어머니는 십 년 전부터 치매를 앓다가 지금은 꼼짝도 못하고 누워 계십니다.
네. 네.
저는 누워만 계시는 시어머니가 안타까워서 동네 행사나 밖에 나가실 때는 어머니를 등에 업고 이동해 드립니다. 동네에서는 그런 제가 시어머니를 등에 업고 다닌다고 효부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제가 시어머니와 처음부터 이렇게 친하게 지낸 건 아닙니다. 저는 일 년 오 남매 셋째 며느리입니다.
네.
형제들이 많은데 다 시어머니를 모시다가 시어머니의 성격이 너무 강하고 모두 제가 어, 강해서 모두 나가고 제가 모시게 된 겁니다.
네.
그것도 남편이 저와 한마디 상의도 없이 자기가 모시겠다고 결정한 겁니다. 저는 이 문제로, 예, 저는 이 문제로 남편과 한 달 동안 냉전을 가졌습니다만, 음.
결국 여자가 모시는 건데.
당시 시어머니가 칠십팔 세였기 때문에 아유, 내가 모셔봤자 십 년도 모시겠나 하는 생각에 결국 어머니를 모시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덧 백 세가 넘었어.
그런데 지금 이십오 년째 모시고 있습니다.
할머니 나오지?
어머니는 정말 성격이 강하시고 불같은 성격이 있습니다.
네.
제가 외출을 했다가 잠깐만 늦어도 불같이 화를 냈었습니다. 아침에 밥을 해서 어, 전기밥통에다가 보온해 두었다가 저녁에 드리면 식은 밥 준다고 난리가 납니다, 그냥.
음. 어.
그래서 또 혼날까봐 따로 따뜻한 밥을 해서 드리면 왜 같이 안 먹고 나만 주냐고 또 난리가 납니다.
음. 네.
반찬 하나에도 싹싹 끙끙 간섭하시고 불같이 혼을 내셨습니다. 정말 모시기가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남편은 정말 효자에 아주 무뚝뚝한 경상도 상남자입니다.
왜 이렇게 오늘 무뚝뚝한 사람이 많어?
무조건 어머님 편이었고 저와는 대화도 잘 없었습니다.
네.
들어올 때나 나갈 때나 잘 다녀오세요 하면 어, 또 들어오시면은 잘 다녀왔어요 하면 어,
뭐 뒤에 뒤에 더 말이 안 붙습니까?
조금 더 늦게 오실 때 저녁은요 하면 밥 먹었다.
그 다음은 자자 이렇게 같은데.
그러니 제가 더 힘들었습니다.
어.
저는 어머니께 말대꾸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냥 어머니의 불같은 역정을 듣기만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또 난리가 나니까요.
음.
그러다가 어쩌다 어머니 기분이 좋으실 때 서운했던 점들을 설명을 했습니다.
네.
계속 그래 하다 보니 어머니께서는 그래, 듣고 보니 네 말도 맞고 내 말도 맞고 안 그러나? 내 말도 맞지?
내 말도 맞고.
예, 그렇게 하시면서 고부 갈등을 해소해 나갔습니다.
네.
요즘은 어머니께서 딸보다 며느리인 저를 더 찾습니다.
음.
그런데 이천십 년 연말에 친정 오빠가 삼 대 독자이신데 밤사이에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음.
친정 어머니마저 치매 상태로 제가 모시게 된 겁니다.
아, 그럼 두 분을 동시에
두 분이 다 치매다 보니 가끔씩 집을
친할아버지 어디 갔어?
할아버지는 집에.
나가시고 두 분을 찾느라 온 마을로 둘러
아니, 친할아버지.
응,
찾아다니고
음.
친할아버지는 집에.
두 분 다 대수련 받아오느라 기저귀
할머니 혼자 오셨어.
왜?
갈고 양방에서 젖은 이불 빨래로 허리 펴는 날이 없었습니다.
응, 할아버지는 회사 가야 돼서.
네.
어, 친정 어머니는 삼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구십사 세로.
구십사 세.
네. 그래도 몸은 힘들었지만 친정 어머니께는 제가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니 저는 마음은 편안합니다.
네.
네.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저희 시어머니는 치매 증상이 더 악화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요즘은 업고 이동하지 않으면 전혀 움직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
사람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왜 요양원에 안 보내고 집에서 모시느냐고요.
음.
그 첫 번째는 친정 어머니도 임종 때까지 제가 모셨는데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면 사람들은 나를 보고 욕하지 않겠습니까?
아. 아.
당연히 시어머니도 임종까지 제 손으로 모셔야겠지요.
네.
두 번째는 누워 계신 시어머니를 보면 미래의 제 모습을 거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누구는 나이 먹으면 기억도 잃고 기력도 빠지고 누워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제가 모셔야지요. 요즘 어머니는 불 같고 개팍했던 성격이 순한 아기처럼 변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평상시에 집에서 말씀을 나눕니다. 어머니, 여기가 어디예요? 아침일까요? 저녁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내가 누구예요? 저 알아보시겠어요? 어, 음식은 요거 맛있어요? 맛없어요? 어때요? 이렇게 묻고 대답하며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머니께 잘해서 그런지 저희 두 며느리들도 모두 효부입니다.
엄마, 뭐 할까?
비가 오면 비가 온다고, 바람 불면 바람 분다고 전화해서 상냥하게 얘기도 잘해주고, 집에
아빠다.
아빠가 하지마.
오면 음식도 잘하고 제 말에는 토 하나 안 달고 너무 잘합니다.
네, 복 받으셨다.
이제 어머니께 제가 바람이 하나 있다면 어머니께서
아빠가 왜 우리랑 살짝 봤어?
아, 티비 카메라를 본 거야.
사시는 그날까지 편안하게 사시다가 고통 없이 자는 잠자리에 편안하게 임종을 맞이하시는 겁니다.
아빠 먹어.
어머니, 우리 사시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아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최세훈 씨.
예, 어찌